내가 이런 마음은 지지 하지 마.
단정 짓지 말라우.
아, 블루 스타트 할게요. 잭스 형 이시해주세요. 아잉 아잉.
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지시해드리겠습니다.
내가 상대하지.
카서스
완벽하지 않은
카서스 카서스
안에 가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
미드입니다.
예?
남았습니다.
카서스 미드라고?
음,
공격 준비 완료.
카서스 정글이 아니네.
아, 요새 강타 들고 미드 가는 것도 좀 뜬다던데.
미드야. 아, 옛날에 랩스랩 고고가 바이 해가지고 강타 들었잖아.
요새 바뀌고 나서 된다던데.
시작이다.
좋다던데. 흡혈되고 막 그런 거 있다고 하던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내가 안 좋다는 걸 보여줄게.
몰라.
저는 반격, 반격을 쓰고 가야 되나? 반격만 쓰고 갈게요. 평타 때리다가.
이거 먹고 시작하나 이거 그러면?
그것도 맞겠지. 뭐야 뭐야.
제가 먼저 맞을게요, 형님.
짜잔, 내가 돌아왔다.
반격 쓸 거라서.
아니야.
한대 맞았어 그냥.
요,
갑니다.
얘가한테 한대 맞았다.
Q 썼어.
시작이다.
요.
어 씨발 새끼.
뭐야, 카서스 한웨이브 씨에스 영 개야.
짜잔, 내가 돌아.
아유 아까워라. 집에 갔다 온다 빨리.
저게 안 죽어? 와, 죽을 줄 알았는데 진짜로.
공격 준비 완료.
집에 빨리 갔다 오는 어 집에 빨리 갔다 오는 게 나아. 어? 못 질렀어요 이랩.
오면 따요. 제 노플.
미드 노플.
덤벼보아라.
따줘요.
퍼스트 블러드.
나이스. 허블은 내 라인에서.
이제 내 차례다.
아 요새 공략 잘 지키네.
<laughs> 나중에 정치할까봐요. 공략 이행률은 좀 좋은 것 같아요. 아, 나는 근데 그, 그 젤리 형 오기 전에 딸 줄 알았는데.
다음은 누구지?
잭스 많이 늘었나 본데?
보선 망했네?
그거 좀 차려. 이 렙 찔려가지고. 아까 오면 뭐
짜잔! 내가 돌아왔다.
미드 안 보인다. 계속 가출했어. 맞다.
어씨 뭐
덤벼보아라.
나 거칠게 하네.
예.
아, 다 털고 갔네. 아쉽 이런 건.
음. 상대 정글도 좀 잘 하나 봐요.
망했다.
이만 해가지고 한번.
아, 본 라인, 라인 주도권이 없다고.
내가 상대하지.
왔어! 왔어!
죽나?
내가 상대하지. 짜잔! 내가 돌아왔다.
와드 와드.
나오던가? 어, 와드박으로 온다, 친구야.
내가 상대하지.
어, 잡았다.
공격 준비 완료.
아, 이거 아무도 못 잡아? 아깝다. 못 잡. 아,
오.
아! 갱당했어. 여기 여기 이- 여기 숨어 있었다.
좋아 좀.
짜오 반피 내려갔어.
알아. 뭐지?
덤벼보아라.
짜오 반피인데 약간 내려가서 요거 먹을 것 같아. 봇 푸시해도 될 겁니다 지금은. 땡겨! 아까비.
시작이다.
형님 top 한 번 더 봐주실 수 있나요?
미드 안 와.
아니?
왔어. 개피돼서 왔어.
공격 준비 완료.
어, 세당.
짜오 짜오 미드. 어! 아! 자크 집에 갔어. 내려가 본 중.
올라가.
안 되나 이거?
내가 막
어, 살았다.
아군이
아우,
아,
당했습니다.
아깝다.
슈벌. 걔
잡아,
공격 준비
노플.
들어가봐.
완료.
다 올라와줘.
백스 형님, 걔 노플.
아, go, go, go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!
가는 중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그 패시브 조심. 잭! 잭!
나이스.
오.
가는 중.
형 오늘 좀 잘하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니야. 씨에스 먹으러 갔다.
이득 많이 봤네.
쥐는 블루를 못 줍니까?
아, 블루는 먹어야죠.
짜잔, 내가 돌아왔다.
따라왔다 따라왔다.
우정모 소리 나올 것 같은데 상대.
왔어!
어,
또 왔어 또 왔어.
똥자 새끼.
블루.
가, 가는 거 아니야 짜오?
가도 돼.
오늘 죽었다.
나 가는 중.
야, 내가 먹었다, 그냥.
아?
나 젤리 있거든. 어, 어, 야, 그건 아니지 않냐?
어?
넘겨보아라.
<laughs> 어?
아 아깝다. 모랑을 쓸라 그랬는데 가서. 모랑이란다 저거 빌지 쓸라 그랬는데 실패했어.
아, 뺏겼네, 이거.
블루 뺏겼어요?
공격 준비 완료.
음.
내가 좀 더 빨리 왔어야 되는데.
어.
됐으니까.
어, 다행히 징크스 그거 나왔네.
내가 상대하지.
우리 레드도 있지. 아, 들어올 것 같은데, bottom 치고 있었어.
내가 상대하지.
이거 안 될 것 같은데?
아, 될 것 같은데 이거. 너무
와드가 없는데.
다음은
아쉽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수 집에 갔어요.
더블 킬.
형을 믿어. 아! 살려줘! 아, 씨발, 한 개 터뜨렸다.
짜잔, 내가 돌아왔다.
어이, 뭐야?
뒤 짜오, 짜오.
여기 있어. 여기 있어.
가고 있는 중.
아, 뭐야 이거.
오, 많, 많이 남았다. 평타 안
아, 씨발.
아, 그걸 못 맞추나.
통해요, 평타 안 통해요, 님.
넘겨보아라.
도망가! 아, 피했다! <laughs> 씨발.
학살 중입니다.
어우, 씨발. 아니, 피가를 씨발 두 개나 막았어. 미친 새끼. 피가 안 차.
짜잔, 내가 돌아왔다.
아, 진짜.
야, 이거 죽어.
안 되는?
그 지우다 지금 못 가.
야! 이게 또 피가 살았나?
살았다!
공격 준비 완료.
공으로 못 죽여서 아쉽.
응?
내가 상대하지.
아씨.
와, 삼 킬 먹었다, 씨발.
응, 응.
Help! 제 노궁!
Help.
Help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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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mebody help me!
사장 mid.
짜잔, 내가 돌아왔다.
학살 중
너무 좋았다.
응,
짜오 mid?
응, 싸움.
틀렸어.
오!
공격 준비 완료.
내가 더 밀면 짜오가 나한테 오려나?
짜오 안 보인다.
적을
이게,
Bottom 간 거
처치했습니다.
내가 상대하지.
같은데.
Bottom이네.
Bottom, 짜오 bottom.
밀고 죽으라 했다.
밀어봐.
아이, 슈발.
학살 중입니다.
와, mid 맛있겠다. 헤이. 아, 맛있고요.
덤벼보아라.
백육십 원!
가자.
이거 무리, 무리. 저 mana 없는데.
내가 상대하지.
빼, 빼, 빼. 빼면 돼. 걱정하지 마. 걱정하지 마.
어.
걱정하지 마. 걱정하지 마.
깔끔하게 막, 깔끔하게 막 아!
걱정하지 마.
학살 중
밀기 싫었다.
보자.
밀기 싫었다.
아, 너무 잘한다 우리 정글. 진짜 상대 우정모 소리 나오겠네.
공격 준비 완료.
정글, 돈 존나 많이 주네.
맞아? 충분히 벌었다.
Mid 짜오.
좋았어!
죽었다.
짜잔, 내가 돌아왔다.
그래도 상대도
타워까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상대도 컨셉은 확실하네. 깐데 또 까는 컨셉 하나는 좋네.
저쪽 blue.
쟤는 플렉 하겠다.
근데 미, 미 차이 존나 많이 나네.
이제 내 차례다.
아, 자꾸 이지야. 그럴래 너? 이제 집에 가야지.
안돼, 쟤들도 돈 벌겠다.
가야지.
공격 준비 완료.
베이가 못 컸네. 다행이다.
어, 뭐야 이거, 이거.
뭐야 이 새끼.
어우, 어우. 야, 빼야돼. 짜오도 있어.
짜잔, 내가 돌아왔다.
아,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거 돼요?
돈 들어가지 않았냐?
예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네.
야, 이거 밀자. 아씨, 답답해서 안 되겠다.
거의 거의 다 밀었는데요 저거?
어, 내가 빨리 밀어줄게.
공격 준비 완료.
거의 다 밀어놨어. 포블인가?
덤벼보아라.
포블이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짜오 미드다.
이걸 위한!
죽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짜잔, 내가 돌아왔다.
아,
아, 파이크 저거 죽일 수 있지 않냐, 너?
빠질게요 형님 저.
안 되냐?
궁이 없다.
실력 안 되냐? 응, 맞추냐?
물건 나왔다.
덤벼보아라.
이지가? 아 씨발 못 지었네. 짜오 한 번 더 내려올 수도 있겠다.
시작이다.
잭스 현상금 뭐.
제 와드.
와, 저 타워 왜 저렇게 잘 밀어? 그러지 마.
덤벼보아라.
짜오 내려오네.
나 뺀다, 빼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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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나.
알고 있어.
딱 보니까 또 미드각인데? 와!
어, mid, mid, mid.
내가 상대하지.
가는 중.
컨셉은 확실해서 좋네. 아주 시원시원해.
너 와라.
Top 안 보인다.
미드 안 보인다.
짜잔, 내가 돌아왔다.
안 보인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 보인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우.
잭스! Top 밀어, 잭스!
공격 준비 완료.
빼라.
접수 완료!
봇 조인다, 봇. 탑 밀면 돼.
짜증, 짜증 치밀어 오르네.
오, 탈출로도 확보해놨어.
이제 내 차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베이가 노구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베이가 노구.
시작이다.
뭘 못 맞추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누가 밑으로 피한다.
이? 어? 한 방이네?
짜잔, 내가 돌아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젤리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공격 준비 완료.
아, 평캔 됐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미드 미시면 됩니다, 이거 개피.
나 파이크 어디가 이거?
포탑을
어, 이거 스타 되겠는데?
여기다 결이 쓰면 안 돼요. 여기다 써요. 결이 여기다 쓰세요, 형님.
어?
아, 죽었다. 혈세. 와, 이게 안 걸리네.
오, 위험했어. 상당히 위험했어.
내가 상대하지.
야수 안 보이고요.
아프네.
공격 준비 완료.
뭐야? 잭스 잘 컸네?
미드, 미드 가볼래? 방금 전환.
아니야, 야수 보다.
시작이다.
야수 얼마나 갱을 많이 다녔으면 내 소리 씨에스를 잘 먹었어.
야수 그래도 씨에스는 되게 잘 먹었어요. 아, 집에 좀 보내주지.
야수란다. 야수 말고 진짜.
넌 벌이다.
짜잔, 내가 돌아.
형 맞췄는데? 나 이거 잡자. 잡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존나 세다. 오, 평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너무 쉽어?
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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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지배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파, 아파, 빠져.
Top.
아, 못
내가 상대하지.
내가 집에 갔다가 갈게, top. 담당 일진이라서 가야 돼.
야수 안 보인다.
야, 빼야 돼요. 다 빼야 돼. 야수 이미 올라왔다. 여기서 나타날 거야.
공격 준비 완료.
안 보이네. 저보다 저렇게 야수.
용 안 보고?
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상관없는데. 시야, 시야가 안 빠져, 빠져있냐, 요 밑에 거? 여기 와드한 게 있을 건데? 그냥 가도 되고.
다음은 누구니?
짜오.
나 안 할 거야. 야수 없단 말이야, 이 새끼야. 안 할 거야. 오, 씨발.
안돼! 이십 초 남았어. 전령 빨리 먹어야 돼.
예, 야수.
오, 챙겼쥬.
아, 야수 없어서 안 할 거라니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까우.
아, 진짜 게임하기 싫래. 승급 좀 하자, 이 친구야. 안 한다고 했잖아. 멍청이야.
나는 그래, 알았어.
야수 없어서 안 한다니까.
잭스! 솔깃 따서 기운을 북돋아줘.
공격 준비 완료.
전장의 화신.
어, 야. 살살 꼬드겨 봐.
누군데? 아이, 베이가 오는데?
내가 안 돼.
내가 오늘
아, 뭐 먹, 씨에스가 먹을 게 없노.
내가 상대하지.
내가 젤리 할 때는 절대 너무
어, 베이가 간다. 베이가 간다. Mid.
없다.
얘도 저거 죽었다.
노다빌트.
Blue 나왔어. 블루 드세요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시작됐다.
롤라데 노다.
<laughs> 저기 시작됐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 보도
아이고.
공격.
전사.
오, 전설?
와, 너무 센데? 존나 세다.
예, 야수, 예, 야수.
전설 전설.
좋구요.
맞아.
아니, 새우가 전설을?
블루 아무도 안 먹으면 내가 먹는다.
짜잔! 내가 돌아왔다.
니 먹어, 니
너 먹어도 된다? 응.
돈 먹고 가지.
나 전령 있는데 미드에 풀까요 지금?
음, 마음대로 해. 어디든 필요 없어.
미드에 푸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?
다음은 누구?
지금? 지금 풀면 물릴 것 같아.
그래? 지금 집 갔다 올게. 반 정도 남았거든 아직?
해야겠다.
내가 상대하지.
미드에 가서 다 같이 있을 때 풀어야겠다. 지금. 지금 풀어야겠다. 미드 가서.
어, 이거 베이가 들어온다.
어, 뒤에 애들 몇 명 있을 텐데.
공격 준비 완료.
음, 음,
야스 없다. 미드에 풀게요, 전령.
음.
밀자, 미드 밀자.
모여주세요.
풀고 너 top 가.
아, 그럴까요? 야스 올 것 같은데, 미드로. 그러면 사 대 오인데.
오겠지.
아니네, 야스 전령.
너 뭐야?
전령 풀고 나 top 갔어.
아군이
전령을
어!
다 죽었다.
내가 상대.
전령 괜히 밀려다가 죽었네.
계속.
계속 밀어. 아이고, 친구들.
시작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파이크 세다!
더블 킬.
오리 폴키야!
이거 안 가도 먹잖아.
짜잔. 내가
와, 근데 방금 자크 궁 타이밍 오졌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존냐 끝나는 타이밍이랑?
이제 노플.
상대 레드 있나?
덤벼보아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짜잔. 내가 돌아왔다.
존나 참 많네, 진짜.
아야!
짜잔.
여기 있으면 왠지 올 것 같지 않아요?
내가 돌아왔다.
이겼?
어?
왠지 올 것 같은데?
이겼? 이겼?
전설의 치
어, 이거 된다.
공격 준비 완료.
아! 아, 실수했네.
인즈.
더블 킬.
나이스.
그래.
수고하셨습니다.
야씨, 너무 힘들어.
승리.
파이크.
승급했다!